정확하게 우아하게. 느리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또 나쁘지 않지. 평타 두 대 맞았다 생각하자.
눈 깜빡할 새 가지.
그리고 표식이 뒤쪽일 때는 굳이 뭐 찌르진 말고 이런 식으로 표식 앞에 있을 때만 찔러주면 딜교환이 이기거든, 착취는. 이거 다시 압박하는 거임.
날카로운 정신. 네 차례다. 바로 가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제이스 딜이 그냥 롱 소드 하나 나왔다고 이렇게 세진 게 말이 돼?
제자리.
안 쏘네요. 어우 씨, 깜짝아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?
Q 한 대 더 맞으면 오케이.
감히 누굴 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 CS도 뭐, 아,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, 야, 닌탑이 진짜 이제 Q파밍해라. 표식 초기화는 안 되고, 이놈아. 아, 풀 빼면 인정. 아야.
지금이야.
아우, 야, 씨. <laughs> 나 죽을 뻔해서 먹은 거 알지?
생중
그래, CS라도 먹어라. 아, 뭔가 잘만 하면 실각이 나오겠다. 이런, 어? 야, Q 한 방에 저기 미니언이 사라지는 게 말이 됩니까? 뭐지? Q 각은 매서운데 QE를 못해, 이 사람.
한 발 더.
땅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자, 야, 제이스야.
스타일 참 구리네.
일단 CS는 다 먹어주면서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오케이, 표시까지 완벽하고 릴리아 궁만 안 오면 돼. 다음 게이득인데?
도전하는 거냐? 네 차례다.
뭐야, 바보 연기를 이렇게 하는데 안 들어와. 과연 슛!
적을 처치.
릴리아 위치만 알면 좋은데.
감히 누굴 쳐?
제이스가 Q 있으면서 이거 라인 푸시 할 수도 있긴
되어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줄 수 있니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바로 가.
또 감정적이라 또 내가 감정적인 것 같기도 하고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 차례다.
적을
그렇지. 와, 이걸 얼마나 포기할까?
누가 날 감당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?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짝 위험한 것 같은데?
한 발 더 나와!
도저히 막을
뭐야 이거? 한 입만!
전장의 지배자 공중
아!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나 애니비아.
정확하게 우아하게. 느리잖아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날카로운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시 해봐.
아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1레벨 뭘 찍었길래 스킬 안 쓰지?
눈 깜빡할 새 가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사람이 말이야.
네 차례다.
되겠어? 오케이.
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소리네.
아!
덤벼봐. 한 발 더 나와.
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나 월식이긴 해.
학살 중.
나이스. 한 대만 더, 한 대 더, 이 녀석아.
망설이지 마.
6렙 때 킬각 한번 봐야겠다.
처치했습니다.
와, 다행이다.